안녕하세요, 여러분. 삶 속에서 우리를 둘러싼 다양한 상황에서 피할 수 없는 현상 중 하나인 갈등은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마주치게 되는 도전 중 하나입니다. 갈등은 우리가 서로 다른 가치관, 목표, 혹은 의견을 가지고 있을 때 발생하며 이를 해결하는 데에는 지혜와 인내, 그리고 상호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각자 서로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 발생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 동료들과의 의사소통이나 가정에서 가족 간의 소통, 그리고 온라인에서의 다양한 의견 충돌 등에서 갈등은 끊임없이 일어나곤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갈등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에 대처하고 해결해 나가느냐입니다. 갈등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며 그 과정에서 상호 협력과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갈등을 통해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갈등 상황에서의 지혜와 협력의 중요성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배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우리의 성장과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서로에게 조금 더 따뜻한 이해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갈등 해결의 핵심은 상호 간의 소통과 이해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갈등 상황에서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특정 감정을 느끼고 있는 이유를 파악하고 그에 대한 이해를 표현함으로써 갈등의 원인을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양측은 서로에게 더 가까워지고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면서 상대방의 의견에 대한 존중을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더라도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함으로써 상호 간의 긍정적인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의 의견이 중요하게 생각되며 이는 상호 간의 관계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갈등 상황에서는 해결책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양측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양측이 협력하여 해결책을 찾는 과정에서는 서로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갈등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언어와 톤 선택도 중요합니다. 존중과 이해를 나타내는 언어를 사용하고 공격적이거나 비판적인 톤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여 갈등 상황을 더 양호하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갈등 상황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싸우는 대신 협력을 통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몇 가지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문제를 바라봄으로써 그들의 감정과 요구사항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갈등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면서 양측이 함께 문제에 대한 시각을 공유하는 것이 협력의 첫걸음입니다. 또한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양측이 서로에게 열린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듣는다면 상호 간의 신뢰가 쌓이며 갈등을 해결하는 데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해하고 공감하는 소통이 갈등을 해소하는 핵심입니다. 더불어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겨나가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양측이 만족할 수 있는 해결책을 찾는 과정에서 협력의 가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은 갈등을 피하고 상대를 이기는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인간관계에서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느낀다면 십 분만 투자하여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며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갈등에 빠지는 이유는 다양한 가치, 의견, 욕망을 가진 다양한 개인들이 서로 충돌하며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갈등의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는 자기 중심의 사고와 미묘한 전쟁입니다. 각자가 자신의 가치, 의견, 욕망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타인의 의견을 수용하기 어려워지고 이로 인해 갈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사고의 함정에 빠지면 우리는 자신이 이미 설정한 틀 안에서 상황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다른 의견을 수용하는 것이 어려워지며 갈등의 원인이 자아 중심의 이기적 사고에서 비롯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갈등을 해결하고 상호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다른 이의 의견을 경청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입장이 아닌 상대의 시각에서 상황을 이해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 다른 의견을 수용하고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갈등을 피하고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타협이 필수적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타협의 미덕을 배우고 상대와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해결책을 찾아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갈등을 피하지 않고도 상호 간의 존중과 이해를 증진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갈등이 발생했을 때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고 협력을 통해 해결책을 찾는 것은 개인과 조직 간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갈등이 종종 분노를 동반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분노를 관리하고 이해하는 것이 갈등 해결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갈등 상황에서 감정을 통제하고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갈등을 건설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분노는 갈등을 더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분노를 이해하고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것은 상호 간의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고 그 감정을 공감하는 노력은 갈등 해결의 핵심입니다. 대화를 통해 상대방과 솔직하게 의견을 나누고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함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아 중심의 갈등에서 벗어나 상호 간의 더 나은 이해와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갈등의 근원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실질적인 전략을 터득한다면 더 풍요로운 인간관계와 성공적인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계속해서 노력해 나가자고 생각합니다. 갈등 없이 승리하는 것은 말다툼에서 이기는 것이 아닌 상대의 마음을 얻어내고 협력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상대가 자신만의 틀에 갇혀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 상황에 적절하게 대응한다면 갈등을 피하면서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상대가 자기 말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을 알고 상황에 대처한다면 나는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고 인정해주는 태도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나의 의견을 제시하게 된다면 상대도 어느 정도 수긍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은 갈등을 피하지 않고도 상호 간의 존중과 협력을 높일 수 있는 효과적인 전략 중 하나입니다. 갈등을 피하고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은 단순히 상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협력과 이해를 통해 상호적인 해결책을 찾는 것이 더욱 지혜로운 접근입니다. 싸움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기적인 생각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은 종종 이기적인 마인드 때문에 발생하며 싸움의 목적은 상대방이 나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따르길 원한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다툼에서 이기는 순간의 쾌락에서 벗어나 진짜 싸움의 본질을 알고 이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보다 건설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심리적인 전략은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사람들은 각자 다양하지만 결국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의견이 옳다고 믿는 마인드는 모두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종종 모든 흐름을 막아버리면 압력은 더욱 강해진다는 말에 담긴 뜻처럼 정면 승부보다는 나의 자세를 확고히 하고 능력을 키우면 상대는 우리를 가볍게 여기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싸움 없이도 나의 길을 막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지혜가 필요하며 정면 승부를 피하고 어둠과 싸우기보다는 더 밝은 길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며 갈등을 피하면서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인간의 본성과 사회의 기본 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현인들의 지혜를 경청하고 이를 실생활에 적용하는 것이 매우 유익합니다. 춘추전국 시대의 묵자는 무의미한 논쟁을 피하는 다양한 갈등 회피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첫째로, 논쟁에서 승리해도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만들어 얻은 것이 별로 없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논쟁이 무의미한 경우 승부에 나서는 대신 대화와 협상으로 상호 양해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로, 겸손은 가장 큰 미덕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겸손한 태도는 마음을 열어주며 작은 비평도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겸손함은 다른 사람의 장점을 인지하고 흡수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상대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관점에서 상황을 이해하는 노력을 통해 갈등을 피하면서도 상호적인 이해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로, 자의식 과다는 고민의 시작이라는 묵자의 말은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자신을 나로 가득 채우면 피로감에 시달리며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자신을 비워두는 여유가 필요하며 다양한 경험과 의견을 수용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자의식 과다는 자기 중심의 갈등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더 나은 이해와 협력을 위해 자신을 조금 더 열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로, 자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인들의 관계에서 자랑은 상대방에게 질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장점을 굳이 드러내지 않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여 상대와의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인의 감정을 존중하고 자랑하지 않는 태도는 상호 간의 신뢰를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섯째로 소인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묵자는 군자가 소인과 친구가 되지 않더라도 소인을 대처하고 피할 줄 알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소인은 주변 사람을 비방하며 상대하기 때문에 군자와 다르게 피해야 할 대상입니다. 소인과 갈등을 피하면서도 협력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인과의 갈등은 상호 간의 이해와 협력을 방해할 수 있지만 현명하게 피하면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다면 보다 원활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묵자의 말들은 현실적인 상황에서 갈등을 피하면서도 상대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지혜를 제공합니다. 겸손과 자제력, 현명한 선택은 갈등 상황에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가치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상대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면 갈등 상황에서도 협력적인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